이게 아, 서로 이제 비도 그쳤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저는 지금 골목으로 밀려나 있습니다. 밀려나 있는데 와, 이 뭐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. 예, 봐보십시오. 이야, 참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위는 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. 예, 한번 봐보십시오. 이야, 이거 뭐, 이야, 이러는데도 정말 이 국민의 민심을 따르지 않는다면 대한민국 법치는 바로 죽은 겁니다. 이 젊은 사람 태극기 들고 있는 거 보십시오. 모든 분들이 젊은 사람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. 보십시오. 보십시오.
윤석열!
대통령!
윤석열!
대통령!
탄핵!
무효! 이야, 이거는 지금 본 무대 뒤편입니다.
탄핵! 각하!
뒤편. 젊은 사람들 보십시오. 이야, 정말 이 골목하고 뒤에 뭐
반대다. 대표회장 성호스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뒤에 보이지를 않습니다. 골목 보이시죠? 저기가 차 타러 가는 곳인데 아예 사람들이 뭐 길이 다 막혀가지고 보이지를 않습니다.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해야 되고 반드시 대한민국.